동탄 파크릭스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신동 중앙에 위치한 신동 대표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두 개의 골프장과 산속에 둘러싸여 숲속의 궁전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콘도 같은 아파트입니다. 파크릭스는 이천육십삼 세대로 신동에서 가장 규모가 큰 아파트인데요. 그 중에서 펜트하우스는 단 열여섯 개뿐이라는 사실. 이번엔 피원입니다. 피투가 거대한 테라스가 시원하게 하나 있는 느낌이라면 피원은 적당한 규모의 테라스가 군데군데 분산 배치되어 있어서 실생활에서 더 쓰임새가 좋은 타입이라 할 수 있겠네요. 피원에는 총 세 개의 테라스가 있는데요. 주방 뒤로 넓게 있는 테라스, 현관 맞은편 중앙 복도 쪽 테라스, 침실 세 개가 붙어있는 테라스입니다. 먼저 현관을 들어오자마자 바로 맞은편에 사각형 테라스가 있어요. 티테이블이랑 그늘 만들어두고 휴식 공간 겸 고기 구이용으로 딱 적당한 크기입니다. 빨래 건조 등 실용적인 공간으로 써도 좋겠고요. 테라스를 나서면 바로 옆에 거실까진 아니고 작은 간이복도 같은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홈카페 느낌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현관에서 왼쪽을 향하면 방이 세 개나 있어요. 창밖으로 나가면 이 세 방을 연결하는 길쭉한 모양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초록초록한 골프장과 산이 내려다 보여 정말 숲속의 궁전이라는 말이 딱 걸맞는 view인데요. 멀리 골프 치는 사람들도 보여요. 여기다 간이 침대를 두고 골프장과 하늘을 배경 삼아 오픈 침실로 활용하면 환상이겠죠? 이제 현관을 지나 반대쪽으로 오면 드디어 거실입니다. 와, 거실 넓이가 하나도 답답하지 않고 탁 트이는 느낌이에요. 양창 구조라 더욱 개방감을 주네요. 부엌 옆에 달린 문으로 나가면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요즘 도시에서 삭막하죠? 보기 귀한 항아리나 작은 화분 키우는 미니 가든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피원은 이렇게 테라스가 여러 개라 용도별로 맞춤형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라스뿐만 아니라 집 내부도 널찍하고 공간이 다양해서 꿈꾸던 삶을 마음껏 디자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어떤가요? 보기만 해도 행복한 일상이 절로 상상되지 않나요? 전세는 오에서 육억으로 나와 있고요. 매물 접수 및 문의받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동탄목동 부동산이었습니다.